제가 오늘 그 강의 주제를 사면초가의 용산, 그 살 길은 단 하나다라고 좀 정해봤습니다. 사면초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초나라의 항우가 한나라에 포위돼서 끝까지 투항하다가 결국 지고 본인도 전쟁에 실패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용산이 그런 경우가 되지 않을까. 끝까지 투항하다가 결국은 실패로 돌아가느니 차라리 백기 투항을 하는 게 살 길이 아닐까. 바로 개발의 시작을 알리는 것만이 살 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왜 그런지 좀 재밌게 동서남북의 어떤 압박과 개발의 압력을 받고 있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원순 서울시장이 작년 12월 말과 그다음에 올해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부동산 값이 안정이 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자꾸 이분이 부동산 집값이 이렇게 충분히 안정됐다고 언론이나 인터뷰 때마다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은 왜 박 시장이 저렇게 강조를 하는지 여러분 추측이 되십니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용산 프로젝트를 작년부터 꺼냈다가 한번 당하셨기 때문에 저 프로젝트를 얘기하기 위한 하나의 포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분의 선거 공약 5가지가 있는데요. 부동산 선거 공약 중에 중요한 5가지가 하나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너무 강하게 하고 있어서 최근에 엄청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도시재생 정비 사업, 이것도 엄청나게 밀어붙여서 국감원에서 국정감사 때 많은 국회의원들한테 세금을 함부로 쓰고 있다, 지나친 낭비 아니냐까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지금 끝까지 무세 어떻게 보면은 그냥 끝까지 달려가고 계십니다. 이분의 성격이죠. 임대주택 24만 가구 공급, 말 그대로 본인의 공약이기 때문에 끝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문제인데요. 하나는 강남 강북의 균형 발전, 또 하나는 삼성동 GBC 국제교류단지 개발, 또 하나는 용산 개발. 강남 강북의 균형 발전을 대단히 중요시 여기면서 강남의 삼성동 GBC는 착공 허가를 내줬습니다. 그 남아있는 게 어디죠? 용산, 강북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본인이 그토록 강남 강북의 균형 발전을 외치면서 여러 가지 지금 부동산의 개발 정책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 보시면 이분이 하시고 있는, 시장님께서 하고 있는 일들이 다 부동산 어떻게 보면 값들이 또 올라갔어요. 일자리 혁신 거점을 얘기했던 뭐 창동 상계, 수색, 상암 DMC, 영등포 여의도, 가산 대림동 모두 다 본인이 얘기한 일자리 혁신 거점으로 만들자마자 또 다른 데보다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특히나 이분의 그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강남의 국제교류단지, 강북의 국제업무단지, 자, 삼성동 일대 이미 허락을 해줬죠. 그렇다면 남아있는 곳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 숙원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강남구를 보시면 이미 강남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코엑스 부지에서부터 여기 GBC 사업 부지가 있고요. 삼성동에서부터 잠실까지 이 클러스터를 전부 다 어떻게 합니까? 강남의 최고의 국제교류 복합지구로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요거를 좀 더 화면을 크게 보시면 이렇게 좀 더 입체적으로 이 일대가 거대하게 변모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잠실 종합운동장 같은 경우는 스포츠 문화 엔터테인먼트 파크까지 만드는 거고, 또 이쪽에 GBC 100층짜리 그 어마어마한 높은 건물이 들어오고 국제적 컨벤션센터, 쇼핑 문화센터 다 들어오는 겁니다. 결국 이거를 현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무려 120만 일자리가 창출되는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도시 경쟁력 강화를 시키는 거고요. 도시 안에 또 다른 도시, 말 그대로 정말로 엄청난 일자리가 창출되는 새로운 지구가 개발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강남 이렇게 다 지금 청사진이 펼쳐지면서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 한강 건너의 남쪽에서는. 그다음 강북은 어떻습니까? 이제 여러 가지 동서남북에서 저 멀리 강남이 아니라 바로 근처에 있는 동서남북에서 이렇게 성처럼 보이시는 이 국제 업무단지 여기를 두고 곳곳에서 여러 가지 개발의 압박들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국제업무단지를 대상으로 동서남북을 한번 제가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쪽부터 보시죠. 동풍이 대단히 거세게 지금 일어나고 있죠. 왜 그런가요? 일단 여러분 나인원 한남은 예전에 미군 외인부대 아파트죠. 외인 아파트입니다. 자, 거기가 지금 개발돼서 올해 10월 달에 입주가 시작됩니다. 무려 평당 1억 원이 넘을 거라고 지금 모두가 예상을 하고 있죠. 더 큰 바람은 바로 한남뉴타운 3구역이죠. 사업시행 인가가 3월 29일자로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이게 떨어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4구역, 5구역도 큰 박차를 가면서 따라서 공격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해제된 2구역도 곧 다시 추가로 따라붙으면서 이쪽 개발에 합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동부이촌동 삼익 아파트 재건축은 올해 말까지 또 가시화돼서 성과를 나타낼 거라 합니다. 가장 큰 또 다른 압박, 바로 민족공원 개발인 거죠. 자, 이렇게 됨으로써 동쪽에서 국제업무단지 쪽의 개발의 이슈와 압박은 좀 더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쪽 한번 볼까요? 서쪽은 어떻습니까? 예, 서쪽은 현대자동차에서 이미 부지를 확보를 했고 이곳에 48층짜리 여러 개의 복합 개발을 하게 됩니다. 자, 랜드마크를 만들겠다까지 지금 선언했습니다. 강남에 GBC의 랜드마크를 만든다면 강북에는 바로 이곳에 또 하나의 랜드마크를 만들겠다. 용산구청장님도 이분에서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셨습니다. 서부이촌동 3호 아파트 재건축 거의 확정돼서 지금 다 가고 있습니다. 용산 전자상가 지금 저쪽에 Y밸리로 이미 도시재생 활성화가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코앞에서 국제업무단지 바로 메인 게이트 바로 앞에 또 하나의 거대한 현대자동차 복합개발 그 고층들이 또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이쪽에 지금 개발 이슈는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남쪽 한번 볼까요? 남쪽은 또 어떻죠? 바로 남쪽에서는 백년대교 최근에 발표를 했죠. 한강대교의 노들섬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을 이어서 이쪽에 88거루와 이쪽에 동부이촌동을 만들겠다. 바로 2021년 6월 달까지 완공을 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좀 더 제가 사진을 좀 크게 보여드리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동부이촌동, 이촌동과 이쪽에 노들섬을 중심을 놔두고 이쪽에 지금 한강대교를 위로 보행로로 만들어서 향후에는 어떻게 되겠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말씀드리면 아시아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산책 공간, 이런 보행로, 생태공원을 연결시킨 이런 곳은 정말 없거든요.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보배가 되고 정말 관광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비슷한 사례로 뉴욕에 브루클린 브릿지가 있죠. 여기 관광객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몰립니다. 여긴 단지 이 브루클린 브릿지에서 뉴욕 시내 맨하튼을 향해서 사진을 찍고 아래 차들이 다니고 다 거의 똑같습니다. 한강 위에서 도심의 용산 쪽에 국제업무단지를 향해서 혹은 여의도 쪽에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이 가운데 안에 다목적 홀, 공연장, 노들숲, 그다음에 문화집합소, 노들장터, 노들마당 이런 것들이 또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곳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브루클린 브릿지보다도 더 확실한, 좀 더 사람들을 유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인 경쟁력들이 갖추고 있는 훌륭한 관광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곳곳에 쉼터라든가 뭐 데크라든가 전망대라든가 카페라든가 모든 것들을 갖춰서 단순하게 걸어만 다니는 한강 위를 걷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쉬어갈 수 있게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게 바로 그런 엄청난 관광 명소가 될 것이라는 거. 그러면 여기가 이촌동까지 연결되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용산 민족공원까지 모두 다 길이 통해져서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곳이 되는 겁니다. 주변의 개발은 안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제가 마지막으로 북쪽을 한번 보면은요. 예, 북쪽은 이제 어떻게 보면 동서남북 중에서 가장 현실화되고 또 가시화되는 곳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역 역세권 복합개발 시공사 선정이 바로 다음 달에 선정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역세권 개발이 이제 현실적으로 눈앞에 가시화돼서 보여진다는 거죠. 대단히 중요합니다. 마스터플랜 관련된 거 이미 17년 5월 달에 국토부와 서울시와 코레일이 TF팀을 만들어서 1년 넘게 이미 마스터플랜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외부 용역을 줘서 사업성을 한 번 더 검토하겠다는 거거든요. 그게 언제? 올해 하반기 이내에 발표가 됩니다. 곧 임박했다. 또 마지막 용산역 지하 공간, 지하 광장을 개발하고 또 상가를 개발한다는 것도 이미 용역을 주고 확정이 됐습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동서남북으로 현재 철옹성처럼 지키고 있는 이 국제업무단지를 향한 압박들이 곳곳에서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부동산 집값 언제까지 따지면서 여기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저의 이러한 내용을 결국은 구청장님도 똑같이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용산 구청장님이 서울시장님께서 앞으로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용산을 동아시아의 핵심 지역으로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발표를 해야지만 박 시장님이 얘기한 대로 2030년까지 여기 용산이 국제금융도시로, 국제도시로, 세계적인 도시로 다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청장님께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용산구청장, 그 성장현 구청장님이 자 빨리 마스터 플랜을 조속히 발표해라. 준비가 다 된 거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눈치만 보고 부동산 가격이 언제까지 다운되기를 기다릴 것이냐. 이제는 더 이상 늦출 시기가 아니다. 조속히 발표하라고 언론 인터뷰를 했고요. 또 만약에 그게 되면은 상전벽해, 천지개벽과 같은 엄청난 국제업무단지로 재개발이 될 것이다 라는 확신, 마지막 세계 평화공원, 민족공원이 될 거기 때문에 용산이 말 그대로 세계적인 도시가 될 거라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강력한 촉구를 했습니다. 용산구청장뿐만 아니라 저 개인도 전문가로서 빨리 이 사면초가의 용산이 살아날 길은 빨리 개발 호재에 대해서 호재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시적인 성과, 개발에 대해서 확신을 주는 그런 마스터 플랜을 발표하고 시급히 실행되기를 간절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no를 거꾸로 쓰면 전진을 의미하는 on이 된다고 합니다. 모든 문제는 반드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안에 해결책, 열쇠가 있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두드리고 찾아내라고 미국의 작가이자 크리스찬이거든요. 노먼 빈센트 필 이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비관론자는 정말 모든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지만 긍정론자는 항상 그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점. 여러분도 성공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는 그런 긍정적인, 또 사물을 제대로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항상 성공 투자 곁에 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